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 가지의 마술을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마술은 꽃마술이에요. 여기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안에서 꽃이 나와요. 나와라요. 꽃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다시 없어져라요. 진짜 없어졌어요. 두 번째 마술도 가져올게요. 두 번째 마술은 꽃마술이에요. 여기 안에는 분명 아무것도 없는데 탁만 치면은 꽃이 나옵니다. 하나, 둘, 셋, 탁! 진짜 꽃이 나왔고요. 마지막 마술은 공마술이에요. 전 이게 가장 좋은데 한번 해볼게요. 이 빨간 색깔 공이 파란색으로 바뀌어요. 색깔이 바뀌어요. 시작! 시작! 시작 시작하면서 열어봤더니 진짜 바뀌네요. 얘를 다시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. 빨간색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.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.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